오후 일곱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 일월 칠일 미리 준비한 단타 스윙 관심 종목 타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흐름부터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네, 일단 어저께, 어저께죠. 어제 새벽에 어, 의사, 에프오엠씨 의사록 어, 발표하고 나서 어, 시장이 그 다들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그 이유는 한 가지죠. 어차피 뭐 금리에 대한 부분, 금리는 모든 투자 자산에 있어 갖고 큰 영향을 줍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어, 어저께 이제 우리가 그 계속 이, 그 예상됐던 부분만 이제 어, 나왔다면 뭐 그래 당연하다는 순으로 해서 이제 어, 악재에서 이렇게 해서 십이월 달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발표했던 내용과 비슷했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 그 어저께 아무래도 금리 인상과 같이 어, 자산 매입까지, 어, 자산 매입까지 이렇게 한다는 부분이 어, 예상과 다르게 빨리 진행할 수 있는 쪽으로 어, 이야기가 나와서 거기에 따른 시장의 충격이 현재 어, 코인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이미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똑같은 거죠. 금리 인상한다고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상 이런 부분으로 부동산을 잡으려고 했듯이 어, 그럼 다른 자산도 마찬가지 금리에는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어, 근데 현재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요 앞전에 예, 여기 블럭 안에 있을 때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현재 여기 만, 추세를 바꿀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급하게 빠졌다는 거죠. 그리고 빠진 다음에 반등이 하락폭의 중심까지도 안 온, 그 올라오지 못하고 이 밑에서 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게 안 좋은 신호다. 예, 원래는 반등이 이렇게 강하게 한 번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었죠. 그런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계속 안 좋게 봤는데, 어, 최고의 이제 코인 시장의 악재는 어, 투자 심리가 너무 위축돼 있다. 예, 그런 게 최고의 악재인데, 오히려 이제 그게 현재 상황에서는 예, 뭐 악재긴 악재지만 심리가 바닥을 치고 있는 게 악재지만 반대로 주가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어, 긍정적인 흐름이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사람들 심리가 이제 안 그래도 관망, 그 불안한데 그 투자를 적극적으로 못 하겠죠. 그럼 당연히 이제 이런 데서 매수나 이런 부분 저, 그 뭐 이제 여기서 상방으로 보고 막 적극적으로 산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투매가 안 나온 거죠. 이 앞전에처럼 이렇게 뭐 위험한 신호가 나왔으면 투매가 이렇게 강하게 나와서 이렇게 쭉 뺐을 건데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 게 악재이자 호재가 됐다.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제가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자, 어찌됐든 중장기적인 부분에서 하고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과거에도 이렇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한 두 달에서 길게는 석 달 정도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나와준 이후에 이제 충분히 바닥을 만들었다고 그 판단되는 그 시점에서 예, 추세적인 상승이 나왔었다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로서는 문제가 되냐? 아, 저는 아직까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큰 흐름으로 채널, 상승 채널 안에 이렇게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인 거고, 근데 이제 현재 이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도 현재 칠월 달에 만든 추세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은 오천이백오십에서 여기 사천오백오십 요 구간 안에까지 오는 건 문제가 안 된다. 어, 아직까지는 조금 갭이 남아있죠. 이까지 빠진다 해서 문제 될 건 없습니다. 차라리 빠지면 이제 이게 낙폭과대 구간으로 들어오는, 어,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뜻하지 않은 뭐 악재까지 더 큰 악재가 나온다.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현재 나올 수 있는 악재는 이제, 어, 금융정책에서 나올 수 있는 악재는 다 나왔어요. 이제 구두상으로 말할 수 있는 건 다 나왔습니다. 테이퍼링 이미 시작했고, 금리 인상 요번 달 올해 안으로 지금 할 것이고, 뭐 이제 자산 매입 축소, 그건 진짜 시작하게 되면 이제 뭐 어떻게 진행될 것이다라는 부분에 있어 갖고 그, 그 논의가 되겠죠. 이미 사람들이 이제 오늘 어저께 그 이야기로서, 어, 일단은, 어, 끝난 겁니다. 아, 하겠네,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는 것만으로도, 어, 이제 시장에서 조금 약간의 이제 추가적인 반응은 나오겠지만 그게 이제 큰 악재가 되진 않을 것이다. 어, 시-, 진짜 실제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잠시 또 시장이 흔들렸지만 지금부터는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테이퍼링 종료 전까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앞서가고 계속 이제 어제도 그렇고 그전에도 그렇고 시장의 움직임이 영-, 좀 심상치 않다. 이렇게 빠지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알트코인들 올라오는 건 이런 거 봤을 때는 뭔가 모르게 이 시장의 주체들의 흐름이 그 급한 걸로 보인다 이거예요. 예, 급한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만약에, 어, 예상했는 그 제가 예상하는 것처럼 여기서 이 추세를 유지하는 선에서 마무리가 된다면은, 어, 상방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여기 저항까지 올라올 수 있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뭐 옆으로 흐르다든지 이렇게 추세를 만드는 흐름을 계속 이어줄 수 있는 흐름이 계속 나오면서 시장이 움직일지, 아니면 그냥 상승 채널을 무시하고 이탈하고 차라리 그냥 장기간에 걸쳐 갖고, 어, 다시 이제 뭐 시나리오를 짜서 이제 움직인다면은 이 횡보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사천 원과 삼천오백만 원 쪽으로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겠죠. 예, 그렇다는 것은 이제 조금 더 위험해지는 겁니다. 뭐 장기적인 하락 추세로 넘어갈 수 있는 흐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상승 채널 안에 있고 이미 이제 그 채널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탈된다면은, 어, 한동안 최소한 한 일, 이 년 정도는, 어, 지루한 재미없는 시장이 열리겠죠. 그러면 비트코인이 작살났는데 과연 다른 자산도 작사, 그, 가, 그 괜찮을까요? 아니에요. 다들 그래야 될 겁니다. 주식 또한 그래야 될 겁니다. 장기 하락 국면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최소 뭐 한 육 개월 이상에서 한 일 년 정도는 봐야 되겠죠. 일 년 정도 본다 하면 거기서 다시 바닥 잡고 하는데 또 올라오는데 또 한 일 년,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뭐 일 년 반 이렇게 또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이번에 있어갖고 이제 과연 어떻게 우리는 포지션을 가져가야 되느냐. 어, 저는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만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근데 그렇지 않다면, 어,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다음번에 좋은 기회가 올 때 추가적으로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또 그 좋은 종목 사놨다면 추가 매수해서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언제든지 이렇게 빠진다 하면은 우리 이천십칠 년도 이 고점에 물린 사람들, 만약에 그런 확고한 이제 이런 상승에 대한 신념, 이, 그, 이 블록체인에 대한 미래 가치적인 부분, 어, 뭐, 기다, 아니다, 이거를 떠나서, 아, 이건 진짜 될 만한 산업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이 기간을 버텨, 이겨내면 되는 겁니다. 예, 이겨내면 되는 거예요. 이 년이든 삼 년이든. 근데 이 산업이 끝나겠냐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우리는 그, 예, 과거에는 꿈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꿈과 현실이 같이 공존하고 있죠. 엔에프티라든지, 예. 뭐 게임 안에 들어가는 뭐 그 코인들 이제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것들. 지금 현재 메타버스라든지 엔에프티 이런 것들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이제 산업이 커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그 바닥이 지금 가닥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 어떻게 돼요? 아, 앞으로 이 년, 삼 년, 사 년 뒤에는 예, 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종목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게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이건 이제 큰 흐-, 그 전체적인 이제 시나리오상에 제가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기술적으로 딱 봤을 때 저는 어찌됐든 현재 어, 상승 채널 안에 여전히 유지, 그 현재 이제 주가는 와 있는 중이고, 이 채널 안에 이제 바닥권 부분 안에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흐름 봤을 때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파동상으로는 오 파 흐름까지 지금 현재 완성이 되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 오 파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또, 또 쉬어줘야 되는 거예요. 또 쉬어주다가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한 파동이 돼갖고 빠지는 거죠. 예, 대칭 이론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이제 오 파, 오 파 다음으로는 없습니다. 오 파 다음에는 다시 쉬었다가 또 빠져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오, 현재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 그럼 대칭 이론상 그러면 최소한 이만큼 또 쉬어줘야 되는 거예요. 옆으로 기든지 아래 위로 등반을 가든지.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옆으로 이렇게 쉬어주고 난 다음에는 다시 여기서 이제 위든 또 아래든 방향이 정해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한테는 지금 현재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빠지고 나면은 어 단기적으로 뭐 여기 요 과거에 이제 여기 흐름이 비슷하다고 했죠. 그럼 여기처럼 한두 달 정도 바닥이 아직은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 아니죠. 요번에 깼으니까 새로운 이제 그냥 추세를 타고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현재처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완성이 돼갖고 이제 바닥이 만들어지는 요런 흐름이 지금 현재 여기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밑으로 이렇게 하락 채널을 만들든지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해주든지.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위든 또 아래든 충분히 쉬어준다면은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최소한 두 달이라는 거예요. 요런 기간이 여기서도 이제 최소한 두세 달은 걸렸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부터 이제 저점 찍고 나서 이제 두세 달 정도 또 이제 상, 그 상승 이렇게 등락을 가지면서 만들어 줄 것이다. 그러고 나서 위든 아래든 또 만들어질 것인데, 이렇게 만들어지는 와중에 보면은 이 채, 그 상승 채널, 큰 흐름의 상승 채널은 이탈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큰 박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천만 원과 삼천오백만 원 이거까지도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는 어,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요번에 이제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와갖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이상 그 이 상승 채널은 이탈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현재 박스권이 이렇게 형태로 만들어지는 이 상황에서 조금 더 이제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흐름으로 변하겠죠. 하지만 이제 여기 장기적인 부분과 장, 중장기 그리고 단기, 단기적인 부분, 지금 현재 이게 전부 다 보조지표상은 다 과매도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이렇게 튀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한 번은 반등이 줄 건데 그, 그 기술적으로는 오파 완성이 됐고 돼가고 있는 중이고, 현재 여기서 단기적으로 한번 이제 만들다가 깨지면서 여기서 삼 파의 이제 흐름이 나왔고, 여기서 사 파 그 조정, 어, 그 반등 나오고 이제 오 파 이렇게 나오면은 큰 흐름 또 이렇게 단기적인 큰 흐름 또 오 파 나오고, 여기서 작은 흐름 또 오 파 나오니까 파동상으로 해서 이제 바닥을 한번 찍어줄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한번 그냥 가격적으로 빼갖고 이제 오 파의 그 폭까지도 이렇게 확 밀어버리는, 예, 여기서 가격적으로 빼갖고 반등 없이 그냥 확 밀어버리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오 파의 길목까지 빼갖고 이제 밀어버린다면 바로 급등이 나와갖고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신호가 나오겠죠. 그러면 과거에 이런 흐름처럼 예, 거래가 붙으면서 바닥을 잡아주는 흐름이 여기서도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신호를 보고 나서 이제 한두 달 또 그 움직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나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그, 그 안 좋은 흐름이 있다 하더라도 개별적인 알트코인들은 지금 현재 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에 와 있는 종목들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은 밑으로 깨지고 내려가고 있는데 보세요. 알트들 보면 이렇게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의미하는 것은 얘들은 이미 이제 낙폭과대 구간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들어오고 있는 중에 얘들은 이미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등, 비트코인이 올라오려고 하면은 얘들은 반등을 해갖고 이제 그 계속적으로 조금 더 앞전 매물 소화를 해주는 흐름이 계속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인 매매는 계속 가능하다는 거예요. 종목별로 돌아가면서. 하지만 큰 흐름상으로는 상당히 나쁘다. 어차피 뭐 지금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은 예, 요 칠월 달에 만든 추세에 상승을 유지할 수 있는 최대 하락폭까지는 내려갈 구간이 아직 뭐 남았다는 거예요. 사천오백에서 오천이백만 원. 예, 그래서 요까지 내려와 봐야 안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방향이 정해질 거고, 아니면 그 전에 요 앞전에 있던 요 흐름처럼 바닥을 잡아주는 시그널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올 때까지는 예, 조금 소극적으로 하시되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그 대응할 만한 종목들은 있다. 그래서 오늘 또 관심 종목 갖고 왔습니다. 오늘 이제 올라온 종목들 중에서 그래도 어, 리스크가 제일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현재도 잘 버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을 오늘 한 종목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많은 종목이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나머지는 자, 리스크. 자, 지금 현재 중요한 이제 저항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지저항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여기를 예, 지지해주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오늘 빠지는데 오히려 얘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전에 있던 매물을 소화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지금은 짧게 보면은 앞서갖고 이제 여기 넘어갔던 그 지금 지지해주던 자리 요거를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빠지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바로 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빠지더라도 어, 요 흐름이 살짝이라도 바, 어차피 빠질더라도 쭉 빠지는 게 아니고 반등이 나오고 빠지고 이렇게 저는 그렇게 볼, 보는데, 만약에 쭉 빠진다 하면은 예, 반, 그 쭉 빠진다 하면 비트코인은 이제 급, 예, 그 V자로 이렇게 그 급등해갖고 이렇게 다시 잡아주는 흐름이 한 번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현재 요런 종목들 앞전에 이렇게 매물 소화 과정이 좀 보이고 어, 충분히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어, 중요한 이제 저항 라인에 걸쳐 있는 이런 것들, 그럼 비트코인이 살짝 이제 어, 쉬어주는 그 추가적인 하락이 아니고 다시 되돌려주는 반등이 나올 때 요것들은 추가적으로 한번 더 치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에, 매수 가격 라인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지금 중요했던 저항 라인 여기 보이시죠? 딱 넘어가서 지금 지지 안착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가격은요, 현재 이제 삼천사백삼십 원에서 어, 삼천삼백오십 원 요 라인으로 최대한 이제 붙어주고 지지 확인하면 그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리스크 손절 라인은 삼천이백오십 원, 삼천이백오십 원 요 이탈하면 그냥 쭉 흘러내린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매수가 된다면은 직전에 있던 저항이었던 삼천칠백칠십 원에서 삼천칠백 원 요 구간에서 일 차 하시면 되고요. 이 차는 요 직전에 있던 고점 부근 어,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백 원 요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 종목으로 하고요. 비트코인이 현재 이제 추가적으로 그냥 쭉 밀어버리면 얘도 이제 소용없습니다. 그냥 쭉 밀어내릴 거예요. 근데 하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살짝 반등이 나올 거예요. 아까 전에 이제 일 파, 이 파, 삼 파, 그리고 저는 반등 나오고 오 파 찍어줄 거다, 단기적인 흐름 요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만약에 쭉 밀어버리면 얘도 그냥 쭉 밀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제가 말씀드린 요 가격 라인은 의미 없겠죠. 지지가 되는 부분이 안 나올 거니까. 하지만 비트코인 한번 상승해 준다면은 얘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흐지부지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 요 가격권 안에서 최대한 흐름에서 지지돼 갖고 돌아가려고 하는 흐름, 비트코인이 돌아가면 얘도 단기적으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빠질 때 빠지더라도 <clears throat> 빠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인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낙폭과대 구간으로 단기적인 흐름도 다 들어오고 있어요. 네 시간 뭐 여기는 돌았다가 다 돌리는 중이고요. 얘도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앞선에 앞서 갖고 이미 돌아있다가 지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어, 비트코인 그 흐름과 연계해서 같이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 라인은 어, 본인이 매매하는 기준과 원칙에서 그냥 참고 사항으로 보시면서 이렇게 현재 흐름을 같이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지금 현재 이제 뭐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걸 이야기해달라, 어, 이야기해라 하면 저는 딴 거 없습니다. 이미 여기서 이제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꼭, 어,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다고 뭐 달라질 게 있습니까? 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중요하게 이제, 어, 쉬어서 이렇게 돌려, 돌려줄 수 있는 자리마다 이제 안 좋은 그 흐름이 나왔죠. 여기서 돌려줄 수 있는 흐름마다 여기 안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그럼 그 여기 이미 여기서 이까지 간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중간에 이제 그 돌려줄 수 있는 흐름 요런 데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건데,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다 작살났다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현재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뭐 빠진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예, 파동상으로 오파의 완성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은 어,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요번에 반등이 어떻게 나냐? 오파가 완성이 된 파동에서 오파가 완성이죠. 완성이 되고 나면 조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조정을 받는데 상승할 때는 하락 조정을 받지만 하락할 때는 상승 반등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현재 상황에서 여기서 뭐 사천오백만 원을 찍어주든 오천이백오십만 원을 찍고 그냥 돌아가든 이 안에까지 온다면은 온, 그 온 상태에서 바닥을 만든다면 이 흐름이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들어져야지 좋은 흐름인가? 딴 거 없습니다. 고점과 저점, 그러면은 파동에 이제 오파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끝난 겁니다. 끝났으면 어떻게 돼요?
이 추세를 현재 있는 큰 흐름상의 추세를 계속적으로 이어간다, 이어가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면은 반드시 얘는 육천오백만 원까지 다시 올라오는 흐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제가 보조지표상에 이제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 있다 했죠. 장기적인 부분도. 그러면은 얘가 만들어지고 나면 반등을 육천오백만 원까지 한다는 소리예요. 오천이백오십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지 사천오백오십에서 반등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 보면 육천오백만 원까지 올라와 줘야지만 추세를 여전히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서 현재 이제 사천오백오십에서 만약에 저까지 온다 하더라도 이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알트들, 자리 잡고 있는 알트들은 또 급등이 팍팍팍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그 여건은 계속 될, 만들어집니다. 추세를 먹을 수는 없어 하지 매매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고요. 이제는 어, 파동의 완성이 되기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뭐 앞으로 보름이 걸릴지 아니면 뭐 일주일 걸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 나오다가 이제 바닥을 잡는 시간이 나오는 그 순간부터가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 부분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